안녕하세요, 여왕벼리입니다. 방송 중 재미있는 클립을 모아 만들었으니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렇게 화면을 하면 되겠지? 화면이 잘리니까. 잠깐 로아는 끄고. 자, 이제 육십 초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오디오, 한국어 적용. 소리 괜찮죠? 새 게임. 이거 저 챌린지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이런 사랑스러운 방송이 가득한 날 뭘 하고 있습니까? 챌린지 실패 시 지진다 챌린지. <laughs> 뭐 하고 싶은 거 있나요? 끌리는 거 있나요? 발할라를 위하여! 곰스타일, 휴일, 마, 마, 어디? 아, 마트료시카? 마트로시카 한번 해볼까요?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시간 내에 방공으로 대피하세요. 바부시카. 보상이 바부시카인데? 인형 안에 인형이 들어가 있다고요? 아, 아, 알겠다, 알겠다. 보상 바부시카를 준대요. 물 네 개랑 식량 네 개. 방독면. 아, 방송 보니 로아 생각났는데. 모험 시작합니다. 굿초이스 게임. 구급상자. 가자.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물. 구급상자. 없어? 이거 주워야 되는 거예요? 구급상자 필요하지. 어, 이거 말고 주워야 되는 거 말고. 총.
이거 다 얻어야 되는 거잖아. 음식, 도끼, 물. 에휴. 엄마 어딨어? 딸. 방독면. 라디오 어딨지? 음식 세 개. 뭐, 못했는데? 엄마! 엄마하고 딸은 챙겼는데 라디오 어떡하지? 구해서 가야 되는 거야? 이대로 해야지. 라디오랑 그것, 그것도 없는데? 끝났는데? 끝난 거예요? <laughs> 초스, <laughs> 초스피드로 끝났는데? <laughs> 이제 제일 뛰어가나? 아니, 게임 해보지도 못했어. <laughs> 아니, 어, 뭐 눌러야 되는 거지?